네, 안녕하세요. 석사과정 재학 중인 이혜인이라고 합니다. 저도 주제 1번으로 나의 진로 설계 여정에 대해서 발표하게 됐습니다. 한 발 한 발 나아가는 에너지 환경 전문가의 길에 대해서 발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길을 걷게 된 이유와 그리고 지금 어떤 길을 걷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걸을 길과 최종 지향점에 대해서 차근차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에너지랑 환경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라는 걸 인지하게 된 것은 교환학생 때였습니다. 저는 22년 벨기에 브뤼셀로 교환학생을 떠났는데요. 당시는 러시아 전쟁이 막 발발하던 시점이었습니다. 저는 European Commission, EU 위원회 앞에 살고 있었는데요. 나토 회의가 열린다든지 마크롱 대통령이 오셔서 도로 전면이 통제된다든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자동적으로 물가가 상승하고 이런 걸 체감할 수 있었는데요. 여기서 에너지의 문제가 안보로서 이어지고 이게 경제와도 참 큰 영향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격주에 한 번씩 배낭 하나를 메고 교환학생 도중에 유럽 다양한 지역으로 여행을 떠났는데요. 그때마다 관광객들에게 유명한 그런 관광객뿐만 아니라 해상풍력의 도시 덴마크나 아니면 네덜란드에 있는 그런 생태 도시, 아니면 자전거 도로랑 큰 그 자동차가 다니는 도로랑 큰 폭의 차이가 없는 그런 도시들을 보면서 아, 내가 환경과 에너지에 참 관심이 많은 사람이구나라는 걸 인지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으로 돌아와서 막학기에 환경경제학이라는 과목을 수강했는데요. 저는 당시에 학점을 다 꽉 채운 상태라 수업을 듣지 않아도 됐는데 이 교수님의 실라버스를 보고 환경 문제의 본질을 경제학적으로 분석한다는 이 대목이 마음에 들어서 화요일, 목요일 9시에 왕복 3시간 거리에 있는 학교에서 수업을 듣게 되었습니다. 이때 저는 환경에 대해서 그냥 우리 환경 한번 살리자, 환경을 보존하자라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수준까지 환경을 저감해야 하고 그렇게 하면 미래의 어떤 비용과 편익을 현재 어떤 시점에서 줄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일목요연하게 이렇게 소개하고 설득하는 과정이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느꼈습니다. 그러면서 다음 시간에 교수님은 어떤 개념을 설명하실까, 이 다음 개념을 어떻게 소개하시려고 이 썰을 푸시나, 이렇게 궁금증을 하는 경우가 많았고 심장이 콩닥콩닥 뛰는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마음이 뛰고 설레는 감정이 마냥 달갑지만은 않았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는 당시 막학기였고 저는 마케팅 쪽으로 인턴을 2번을 했었고 CJ 제일제당에 현재 지원서를 작성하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취준의 막바지에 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환경과 에너지에 대한 관심, 그리고 환경 경제학에 대한 정말 절실한 그 설렘이 저한테는 굉장히 혼란스러웠습니다.
제일제당의 그 지원서를 쓰면서 그제서야 뭔가 회사에 대해서 더 알아보고 직무에 대해서 지원서가 매력적으로 보이게끔 뭔가 만들어내는 그런 지원서를 보면서 괴리감이 많이 느꼈는데요. 그래서 이 환경경제학에 대한 관심이 단순히 취준을 하고 싶지 않은 도피성은 아닌지 정말 합리적인 진로 설정 과정이 맞는지에 대해서 오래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4개월 동안 환경경제학을 수강하면서 경제학과 교수님 두 분을 찾아가서 진로 환경경제학을 전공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나는 대학원에 대해서 한 번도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 대학원을 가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에 대해서 많이 여쭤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경험해보자 라는 생각이 들었고, 울산에 있는 에너지경제연구원의 위촉연구원으로서 기후변화 정책연구팀에서 한번 일을 해보면 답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졌고요. 이곳에서는 서울대학교 농경제학과를 졸업하신 많은 선배님들이, 박사분들이 계셨고, 미국에서 환경경제학을 전공을 하신 다양한 선배님들이 계셨습니다. 저는 이곳에서 6개월 동안 위촉연구원으로 일하면서 탄소중립 관련된 과제랑 울산시 산업부문 탄소중립 저감 방안에 대한 연구에 다 참여했는데요. 이곳에서 20명 정도가 넘는 에너지 환경 전문가분들을 직접 만나 뵈었습니다. 그러면서 얻게 된 인사이트는 전문가가 되는 길은 두 가지일 수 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석사, 박사 과정을 거친 학문적인 전문가분들과 한 기업 아니면 한 필드에 계속 남아 계시면서 실무적인 전문가가 되는 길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경영학사 졸업증이 있었기 때문에 에너지 기업이나 환경 기업을 들어간다 하더라도 좀 더 백업 업무를 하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들었고, 실제로 선배님들과 이야기를 많이 하면서 아, 석사 이상의 졸업증은 필요하겠다. 내가 좀 더 진득하게 공부를 해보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환경경제학을 공부하기 위해 석사 과정을 선택했습니다. 현재는 농경제사회학부에서 경제적인 방법론을 배우고 있고, 환경대학원 수업과 그리고 산업공학과 수업을 수강하면서 에너지나 환경 부분 그 도메인에 대한 동향을 꾸준히 살피고 있는 중입니다. 저는 이코노미스트가 되고 싶은데요. 여기에 CO2를 넣었죠. 환경과 에너지를 생각하는 이코노미스트가 되고 싶습니다. 석사 이후에 박사할 생각을 안 하고 있는 건 아니지만 저는 이런 기관들을 통해서 실무적인 경험과 그리고 다양한 인사이트를 얻고자 하는데요. 먼저 온실가스 종합정보센터입니다. 이곳은 환경부 산하 기관임으로써 온실가스 우리나라의 배출량 산정을 하는 곳입니다. 이곳에서 탄소중립 한국의 정책이나 이런 환경 정책에 대해서 프론티어에서 익힐 수 있을 거라 생각했고요. 한전경영연구원은 한전에 있는 연구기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곳에서 전력은 환경과 에너지와 뗄래야 뗄 수 없는 곳이기 때문에 이곳에서 한전에 있는 다양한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세 번째는 에너지경제연구원인데요. 이곳은 제가 위촉연구원으로 몸담았던 곳이기도 합니다. 이곳에서는 에너지나 환경에 대해서 경제학적인 관점으로 인사이트를 충분히 얻을 수 있는 곳이라 생각해서 에너지 환경을 경제학적으로 분석하는 스페셜리스트가 되기에 좋은 밑거름이 될 거라 생각했습니다. 외교부에서는 파리에 있는 국제에너지기구에 대학원생 그리고 그 이상의 학생을 파견을 보내기도 합니다. 매년 파견되는 부서가 다르긴 하지만 재생에너지과나 핵심 작물과 이런 곳에 파견이 되어 전 세계에 있는 유수의 이런 에너지 환경을 좋아하시는 분들과 함께 국제적인 감각을 익히고 이런 데이터 분석 또는 보고서 출간에 도움이 되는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에너지와 환경, 에너지 안보, 그리고 환경 문제에 있어서 를 고민하는 경제학자로 성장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